우와. <laughs> 진짜 잘하신다. 네, 오늘은 충북 진천 이제 밤나무골 캠핑장으로 지금 캠핑하러 나왔고요. 얼른 텐트 피칭하고 세팅하고 만나도록 해요.
꼴등은 내가 다 썼는데 왜 네가 올려?
어?
바퀴벌레 있다고?
빡세.
아씨, 힘들어.
아니야. 오리 들어와. 오리 들어와.
오리 어때, 채연아?
응?
오리.
오리? 오리 어딨어?
얘기.
어머.
어머, 이뻐? 오케이.
아,
절벽을 바라보고 있는 오리야.
근데 오리는 언제 주스를 다 먹어?
이게 주스?
응.
아직 한참 남았대. 지금 요만큼밖에 못 먹었대.
응.
<laughs>
아, 귀찮아. 빨리.
가지고?
아, 안 돼. 아, 지금 귀찮아.
최고 귀여워. 아빠는 지금 들어온 거야. 가져도 되냐고. 맥주 꺼내? 한 캔은?
오.
치엔이는 빼빼로.
아니, 얼마나 포장을
화내는 거야?
먹기 힘들게 해놨네 진짜.
어떤 맥주다?
시원한 맥주.
아빠 그래서 그거 싫어해. 딸기 귀찮으니까. 아빠 땅콩 왜 싫어하는지 알아?
짠 한번 하자.
뚱뚱뚱.
짠.
짠. 우와.
아우.
어우, 시원하다.
시원해, 안 시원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
시원한 맥주.
맥주.
아, 날씨 너무 좋은데?
너무 덥다.
반갑습니다. 챈이네 캠핑입니다.
조용히 말해요.
아, 할로윈 캠핑 다들 즐기고 있는 와중에 저희도 같이 좀 묻어가려고 <laughs> 피칭 세팅 다 끝내고요. 맥주 한 캔 하고 있는데 저번 캠핑 때는 좀 추워서 오늘 또 난로까지 챙겨왔는데 난로를 할 날씨는 아닐 정도로 너무 덥습니다 지금. 오늘도 1박 2일 캠핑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Right now. Go go go! <laughs>
아저씨 너무 마른 거 아니야? 이 아저씨 다리 왜 이래? 몇 개 있나 봐보자. 1, 2, 3, 4, 5.
저희가 이번 캠핑에는 스테츠 램파이어280이라는 이제 화로대랑 함께 할 건데 불멍 좀 제대로 또 한번 즐겨보라고 이렇게 화로대를 이제 보내주셨어요. 사용해 보라고. 지금 캠핑장 와서 일부러 뜯었거든요. 새로운 캠핑 장비를 개시하는 또 설렘도 있잖아요. 어제 집에서 너무 열어보고 싶었는데 캠핑장 가서 봐야지 참고 지금 갖고 나왔는데 이런 메쉬망. 이따 불멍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얼른 설치 한번 해보고 이제 슬슬 저녁 준비도 해야 되니까 불멍 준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계속 잠갔는데. 아,
아, 내가
이렇게 여기다 이따 고기 꺼 먹으면 되겠네. 어우, 장작 잘 타겠다.
아니죠.
현이 같이 엄마랑 한번 갔다 오고.
이거. 엄마 이거 버릴 거니까.
잘 돼?
오, 잘 탄다. 이거 좋다, 이거.
태연아, 아빠가 불 붙인 중 제일 빨리 붙은 것 같아.
응.
어. 태연아, 오늘 잘 때 조심해.
왜?
마늘 많이 먹으면 방구가 어마어마하거든? 근데 아빠랑 엄마랑 마늘을 진짜 많이 먹을 것 같아, 오늘.
그럼 어떡해?
나 라임 하면 잘할 것 같지 않아?
랩한다고? 래퍼? 래퍼 현이?
라임.
<laughs> 왜 이러니? 말도 안 돼.
야, 카드 들어.
같이 갈까? 장작도 사올까?
아니야? 우리가 사올게.
아, 엄마가 못 들잖아.
내가 들 수 있어.
장작을 어떻게 들어? 클 것 같아, 근데.
자기가 하지. 아, 장갑 여기 있구나. 나 장갑 끼고 있는 줄 알았어.
응.
지금 마늘
맛있어.
뭐 있어? 먹을만해?
여기요.
어휴, 너무 고마워.
제가 모은 게 너무 많아요.
와, 너무 고마워. 잘 먹을게.
네.
즐거운 할로윈.
네.
와, 할로윈 많이 받았네.
나도 주고 싶어.
채연이도 주고 싶어? 그러게, 엄마 아빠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꼭 준비할 날. 내년에 하자.
근데 올해는 할로윈 안 하려고 하긴 했어. 아빠 엄마랑.
왜?
1박이기도 하고.
짧아서 못했어.
이거 뜨거워.
<gasps> 와, 아유, 너무 고마워. 주는 거야? 와, 고마워.
고마워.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와. <laughs> 할로윈 선물 다들 엄청 준비했네.
포카치 받았는데 바나나 케이크. 바나나 케이크.
아, 맞다. 그때 과자 줬었지? 우리가 사탕 줬는데.
우리 두 개밖에 안, 우리 이만한 거 두 개밖에 안 줬는데 거기 이만한 거 줬어.
이만한 거 줬어. 맞아. 우리 다음에는 채연이가 사탕 골라서 준비하자. 같이. 그리고 다음 내년에는 또 할로윈 캠핑으로 하면 되겠다. 그지?
너무 바빠.
<laughs> 와. <laughs> 와.
네. 뒤에.
우와. <laughs>
사장님이야, 사장님.
와, 리얼하다.
무섭거든.
<laughs>
왜? 와, 진짜 별 진짜 많다.
와, 여기 시골인가?
그러네. 세상에.
아빠, 아빠, 여기 별 봐.
너무 커?
진짜 이게 캠프카라는 느낌이에요. 네, 이번 캠핑은 저희가 할로윈 또 시즌에 맞춰서 밤나무골 캠핑장에서 1박 2일 즐거운 좀 시간을 보낸 것 같고요. 그리고 램파이어 280 좀 새로운 화로대와 함께 맛있는 음식도 요리해서 먹고 또 엄청난 불멍을 하고 왔는데요.
램.
램파이어280.
<laughs> 부끄러워.
<laughs> 네, 그래서 허겁지겁 지금 정리하고 이제 집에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음 캠핑 영상은 아마 이제 동계 시즌에 맞춰서 동계 캠핑을 하지 않을까 이제 싶은데요. 지금 아침 식사는 따로 하지 못하고 지금 바로 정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나머지 캠퍼분들도 멀리서 오셨는지 아침부터 분주하게 지금 다들 막 가고 있거든요.
특히나 여기는 좀 그게 좀 더 느낌이 다르게 느껴져.
좀 여유 부리면 뭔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라서 저희도 얼른 텐트만 지금 이제 접으면 되니까 집으로 빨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 댓글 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매주 안 하니까 멘트가 또 <laughs> 뒤로 가고 있어.
<laughs> 어쨌든 다음 캠핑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그냥 접자.
옆에는 다 말랐는데 위에만 말리면 되니까 베란다에 그냥 펼치자.
안녕.